안녕하십니까, 면역터치 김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은 면역터치 룸 어떤 재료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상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역터치의 상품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원적외선과 테라헤르츠 긴 파동에너지의 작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모공을 통해서 땀과 함께 몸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또 그런 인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몸의 그런 적혈구나 백혈구의 균형을, 밸런스를 유지시킴으로 인해서 몸의 면역력을 5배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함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국제파동연구소에서 MRI 분석 결과의 데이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항목을 보시면 림프액 고혈압, 혈액순환 개선, 세균 독성에 대한 부분, 대사장애, 암, 발열, 염증, 그리고 면역력, 호르몬 밸런스, 뇌하수체, 알레르기, 모세혈관, 혈관, 아픔 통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실험 결과를 자세히 보시면 우측에 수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에 대한 내용을 계량화된 수치와 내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0 이하일 경우에는 인체에 문제가 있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0에서 9까지는 특별한 영향을 주지 않고 원적외선 방사율은 0.93입니다. 93%의 방사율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우리 몸속에 있는 혈액 속에 있는 세포들이 활성화되고 개선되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4분 정도 쉴 수 있도록, 5분 정도 쉴 수 있는 이제 가족형 또 가까운 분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건강관리할 수 있는 룸의 형태입니다. 구획을 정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구획 없이 전체적으로 룸으로 꾸밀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평수로 봤을 때는 한 4평 정도 규모고요. 4명 혹은 5명이 한꺼번에 따뜻하게 저온 찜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닥의 소재를 설명해 드리면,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던 우리 황금 파동석을 주 원료로 한 면역 터치 바닥 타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벌집 모양, 사각형 모양 두 가지가 있고요. 벽체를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면역 터치 벽 타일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저희 황금 파동석을 주 원료로 하여 벽체 타일을 만들어서 구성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바닥에 이제 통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동볼이 있고 거기에 물이 있어서 온도에 의해서 습기가 상부로 증발되는 과정에서 내부의 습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쾌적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황금 파동석을 이용한 바닥과 벽체 타일의 경우에는 이걸 이제 굽지 않고 있는 그대로 분말을 이용해서 이 타일을 만든 거고요. 이제 예를 들어 저 지금 손에 있는 끼고 있는 이 황금 파동석 볼 같은 경우에는 1250도로 구웠을 때 이렇게 이제 아주 짙은 브라운 계열의 형태로 이렇게 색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액세서리나 또 저희가 이제 면역터치 옷이라든지 또 도자기라든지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오늘은 면역터치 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면역터치 룸은 이제 저온, 그래서 40도 이내에서 습도는 한 60% 정도. 파동석의 가장 큰 강점은 테라헤르츠 파동, 원적외선 파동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 깊은 곳까지 쳐서 세포들을 활성화시키고 우리 모공이나 그 안에 있는 독소들을 모공을 통해서 이렇게 배출하는 그런 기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휴식을 취하고 아니면 여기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면역터치 룸입니다.